최근 인천과 파주 등지에서 발생한 수돗물 유충 사태, 서울에서도 관련 민원들이 수십 차례 발생했는데요. 서울시의 조사 결과 정수 과정엔 문제가 없었다는 최종 입장을 밝혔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지난 14일부터 26일까지 서울시에 접수된 수돗물 유충 발견 민원은 모두 73건. 현장에서 수거된 유충만 15점입니다. 서울시는 28일 시청에서 기자설명회를 열고 최근 수돗물 유충 사태와 관련해 정수시설에는 문제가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불행히도 이 고도 정수 처리 과정에서 이번에 문제가 된 깔따구 유충이 발생돼서 민원이 지금 유발을 하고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서울시는 그런 사례는 하나도 없다는 걸 먼저 전제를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서울시는 지난 22일 생물과 상수도, 환경 분야 전문가가 참여한 민관 합동조사단을 구성해 정수센터 전반을 점검했습니다. 조사 결과 위생관리 기준과 활성탄지 내외부 환경이 모두 양호하다는 것. 또한 서울에서 발생한 유충 관련 민원은 수돗물 공급 계통이 아닌 외부 요인에 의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환경부가 발표한 유충 발생 원인을 말씀드리면 타 지자체 사례입니다. 정수장 내 활성탄에서 부화한 유충이 걸러지지 않고 배수지를 거쳐서 가정으로 공급됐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 고도 정수 처리 시설은 완전 밀폐형이고 벌레 유입 방지도 잘 돼 있어 유충 발생 가능성은 적다는 설명입니다. 또한 이번에 서울에서 수거된 유충은 깔따구 유충이 아닌 나방파리와 지렁이 등으로 수질과는 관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